다시 한번 이제 캐롯은 한 번 한 번의 기회를 천천히 사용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그렇죠.
Handoff 이정현, 스캇을 앞에 두고 김진유에게 주고받았습니다. 원드리블 이후에 다시 김진유. 5초, 4초, floater 안 들어갑니다.
아, 좋죠. 지금도 이제 그 스카 선수가 좀 처져 있었기 때문에 이정현 선수가 이제 3점이 지금 잘 들어가거든요. 예, 외곽에서 3점을 쏴도 돼요, 지금은.
그렇습니다. 네.
굳이 키 큰 선수하고 드라이빙 하면서 붙일 필요가 없어요.
자, 이정현 선수 올 시즌 한 경기 최다 기록 3점슛 기록하고 있고요. 최현민입니다. 이정현 또 한 번 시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정현, 이정현. 자, 기대가 됐는데 빗나갔습니다.
예, 속공 찬스입니다, 지금.
이대성 빨라요. 이대성입니다. 아하, 약간 고민이 있었어요.
아, 예.
다시 이정현 밀려나고 말았습니다.
예.
자, 가속이 붙은 상태에서 좀 위험하게 밀려나긴 했는데 이대헌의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네.
자, 이제 4쿼터가 상당히 또 첨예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고양 캐롯 쪽에서 타임아웃을 요청했습니다. 이정현 선수가 과연 오늘은 또 몇 분을 소화하게 될지 여유를 빨리 가져가고 싶은 김승기 감독이 될 테고요.
워낙 뭐 슛이 잘 들어가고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힘든 부분이 좀 없을 거예요, 오늘 경기에서는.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경기 초반 또 허재 구단주의 모습도 경기장에 나오기도 했었는데, 자, 과연 오늘 경기에서 3연승을 거두게 될 수 있을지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못하는 친구들아 빨리 해. 아, 참 진짜. 아, 또 돌았지 또. 차근차근 앞에서 나머지들 들어오지 말고 정현이 하는 거 보고 바꿔줘. 하다가 이제 로슨 줘. 알겠어? 나머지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을 때 잡으면 천천히 쏴. 괜찮으니까. 네네. 어차피 정현이랑 로슨 쪽 몰리기 때문에 찬스는 나. 근데 그 패스를 정현이랑 로슨이 잘 해줘야 돼. 네. 알겠지? 네. 그리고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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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승기 감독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자, 기회를 살려야 하는 캐롯 시즌 평균 팀 속공에서 9위네요. 아,
지금 김승기 감독 이번 시즌에는 제가 볼 때는 완전한 찬스 아니면은 좀 천천히 플레이를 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지금도 천천히 차분하게 이제 하라고 얘기를 하죠. 빠른 템포로 가져가지 말고요.
그렇습니다.
이정현 선수가 이제 2대2나 1대1 플레이할 때 help side로 깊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나머지 선수들의 찬스들이 많이 나거든요.
네,
그때 이제 천천히 이제 보면서 슛을 하라고 얘기를 했어요. 지금요.
그렇습니다. 경기 재개됩니다. 코너에서 파고드는 김강선, 오픈 찬스 높게 돌아 나옵니다.
네, 찬스예요.
스카시 리바운드를 따냈고요.
아, 점볼이에요. 아, 파울이에요, 지금요.
자, 김진유가 끝까지 또 끈질기게 붙었습니다.
오늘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김진유 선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적중 시도가 뛰어나왔고 먼저 공을 따냈던 데본 스캇이었습니다.